자, 그럼 이 전형을 통해서 진학하는 미국 대학의 수준이 어떤 거냐? 자, 미국 대학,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거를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쪽지를 받습니다. 미국은 약 삼천 개의 대학이 있습니다. 삼천 개. 삼천 개의 대학을 순위를 매기고 있습니다. 자, 이 순위는 지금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라는 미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순위 저널에서 매긴 겁니다. 어, 몇 년간 최근에 걸쳐서 한 거를 제가 그냥, 어, 통산적인 의뢰 과정으로 통계를 해서 그냥 한 겁니다. 매년 약간씩 바뀌기 때문에 그 수치는 이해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보통 일 위에서 십 위까지는 뭐 프린스턴, 하버드, 예일, 스탠포드, 뭐 엠아이티, 콜리지 이런 쭉 들어갑니다. 민사과 애들이 주로 가는 데지요. 그 다음에 사십에서 칠십 위까지는 위스콘신이 열세 개, 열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일 위 메디슨 캠퍼스, 우리나라에서 동문이 가장 많다고 알려져 있는 곳이죠. 그 다음 텍사스 주립대고, 텍사스 주립대가 삼십 개입니다. 삼십 개 넘어요. 텍사스 에이앤엠 계열이 있고, 텍사스 오스틴 계열, 텍사스, 어, 대학 계열이 또 있습니다. 이게 두 개를 합하면 약 삼십 개가 돼요. 그럼 텍사스 에이앤엠 계열, 에이앤엠 계열의 일 번 칼리지 스테이션, 그 다음에 오하이오 주립대, 미네소타 대학, 그 다음 매사추세츠 엠허스트, 그 다음 팔십에서 백이 들어가는 게 펜실베니아 주립대, 유니버시티 파크. 펜실베니아 주립대도 캠퍼스가 여러 개 있어요. 캠퍼스마다 잘 보셔야 됩니다. 그 다음 뉴욕 주립대 순위 계열이 한 열 몇 개가 돼요. 열 몇 개가 되는데 세 개만 갈만해요. 세 개만 제가 권장합니다. 유학을 갈 때는 배우러 가는 거잖아요. 배우러 가면 강대국의 문화에서 우리가 배울 만한 곳이 있는 곳에 가야 되는 거지 왜 이상한 대학에 유학을 가는 겁니까? 스토니브룩, 빙햄턴, 버팔로 이 세 개만 추천합니다. 그 다음 아이오와 주립대, 어미스 캠퍼스. 여기도 캠퍼스 여러 개예요. 워싱턴 주립대도 여러 개, 플로리다 주립대도 여러 개. 다 본교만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애리조나 주립대 템페 캠퍼스, 그 다음에 오클라호마 주립대 스틸워터, 그 다음에 위스콘신대 밀워키, 옥시덴탈 칼리지, 그 다음에 백십칠 텍사스 주립대 커머스 제이 캠퍼스는 매사추세츠 보스턴, 뭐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잘 아셔야 될 게 이백 위까지는 대충 이렇게 보시면 자기들끼리 편입이 왔다 갔다 합니다. 교수들도 하버드 교수 중에 하버드 출신이 많지 않습니다. 주립대 출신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죠. 그 대학 출신이 교수를 하죠, 보통. 미국은 실력대로 시스템을 만들어놨습니다. 왜 미국이 강국이냐? 실력대로. 저널이 얼마나 실렸냐? 얼마나 당신이 실력이 있느냐? 거기에 따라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정말 배울 만합니다. 하버드 여기 보면 옥시덴탈 칼리지라는 데가 한 요 정도 들어가는데 오바마 대통령이 입학한 대학입니다. 오바마 대통령이. 오바마 대통령이 여기서 이 년을 공부를 했습니다. 이 년을 공부하고 꿈이 생겼습니다.
하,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. 뭔가 뜻을 이뤄야 되겠다. 옥시덴탈 칼리지에서 이를 갈고 공부를 했습니다. 해서 편입을 한 곳이 어디냐? 편입을 자 말씀드릴게요. 잘 보십시오. 여기서 편입을 해서 점프를 일 위로 와요. 콜롬비아. 정치학. 정치학을 전공했습니다. 이게 미국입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게 안 돼 있어요. 이게 안 돼요. 우리나라는 고등학교 때의 성적이 평생을 갑니다. 바꾸기가 정말 힘들어요. 대학 가서 역전하기 너무 힘들어요. 시스템이 그렇게 돼요. 편입을 다 차단해놨어요. 너무 힘들어요. 편입이 더 힘들어요. 자, 우리 학생들이 가는 대학이, 최근까지 간 대학이 여기랑, 여기랑, 어, 여기랑. 그 다음에 이번에 여기 한 명 지원해놓은 상태입니다. 자, 오바마 대통령하고 차이가 안 납니다. 오바마 대통령이 입학한 대학의 이상으로 우리 아이들이 가고 있다. 이렇게 설명하면 이해되시겠습니까? 명문으로 가고 있는지. 그런데도 더 재밌는 것은 이 옥시덴탈 칼리지는 우리가 가는 이 대학의 학비의 두 배 살입니다. 두 배가 드는 대학. 그래서 제가 그 대학을 권하지 않는 겁니다. 우리나라 학부모들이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갈 수 있는 명문들을 보는 거죠. 그래서 제가 타겟으로 하는 대학은 오하이오 주립대랑 미네소타 대학이랑 뉴욕 주립대 세 개랑 아이오와 주립대랑 워싱턴 주립대, 플로리다 주립대, 애리조나 주립대, 오클라호마 주립대, 위스콘신 이렇게. 옥시덴탈 칼리지는 제 타겟이 아니에요. 학비가 너무 비싸서. 오바마 대통령의 동문은 될 수 있겠지만 어, 경제적인 여건에 따라서 얼마든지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. 원하시면. 자, 일 위부터 이백 위까지는 대략 이런 대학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.